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이죠. 이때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고 해서 오늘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데요. 또 예수님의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고난주간의 시작을 알리는 날이기도 하죠. 우리는 이제 사순절의 마지막 한 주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이면 기독교의 가장 큰 축일인 부활주일입니다. 2022년 사순절의 마지막 페이지는 빌립보서의 말씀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택한 빌립보서의 말씀은 기독교 초기 원시 교회가 부르던 찬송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그리스도의 찬가로 알려진 이 찬송시를 인용하면서 빌립보 교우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그러면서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이요 요체라고 할 수 있는 내용을 진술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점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은 바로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초대교회가 즐겨 부르던 찬송을 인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찬송의 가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기 때문이겠죠. 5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어떤 마음일까요? 예수님의 마음. 6절부터 8절까지가 그 내용인데요. 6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을 한마디로 집약하면 케노시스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케노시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 비움을 뜻합니다. 비움. 신학에서는 자기 비움 혹은 자기 비하 이렇게 번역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7절 말씀에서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때 자기를 비워 이 말을 원문으로 보면 ἑαυτὸν ἐκένωσεν, 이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에케노센이라고 하는 그 말, 단어의 원형은 케노, 즉 비우다, 이런 동사이고요. 여기에서 파생된 단어가 바로 이 케노시스입니다. 케노시스, 자기 비움 혹은 자기 비하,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거라고요? 자기 비움, 한마디로 케노시스, 자기를 비우셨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은 그 당시 즐겨 부르던 찬송시를 인용하면서 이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라고요? 자기를 비우는 마음. 이것이 왜 기독교 신앙의 중심점이고 요체가 될까요? 루터는 인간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 안에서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만이 우리의 유일한 신학이다, 이렇게 설파했죠. 루터는 중세시대의 영광의 신학으로 대표되는 스콜라 신학을 반대하면서 그 대안으로 이 십자가 신학을 피력했거든요. 그러니까 영광의 신학은 자신의 공로로 하나님을 향해 상승하려 하지만 십자가 신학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비하하셔서 인간이 되셨음을 선포하는 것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이것이 십자가죠. 자기를 비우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인용한 이 찬송시는 그리스도, 우리 기독교의 중심점이라 할 수 있고, 자기 비움, 자기 비하의 사건은 곧 십자가의 사건이다. 그래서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십자가를 말해야 하고, 십자가를 선포하지 않는 설교는 참된 설교가 아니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만큼 십자가를 이야기하기 좋은 날도 없을 겁니다. 오늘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이니까요. 우리는 그동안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귀가 닳도록 들어왔습니다. 우리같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십자가 사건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만고불변의 진실의 사건이죠.
우리가 경전으로 삼고 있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고 성경은 십자가 사건을 가장 중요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십자가 사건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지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실이 참으로 얄궂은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은 인간 뇌리의 중심부에 있지 못하고 주변부를 맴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에 골몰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인간은 모두 죽는다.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뇌리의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지 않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명제는, 이런 당연한 명제는 뇌리의 중심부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이 가능한 겁니다. 만약 나는 언젠간 죽는다 라고 하는 이 당연한 진실이 우리 뇌리의 중심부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상생활이 가능할까요? 우리네 삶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력이 원동력이잖아요. 그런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을 가득 메우고 있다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어요? 나는 언젠간 죽을 거야. 이런 생각에 몰두하며 살지는 않는다는 거죠. 물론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이 라틴어 격언이 있지만 동시에 carpe diem, 이 순간을 충실하라 라고 하는 격언도 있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이 둘 사이에서 팽팽한 긴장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무튼 이 십자가 사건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우리는 십자가 사건이 우리의 삶 중심부에 위치하지 않고 오히려 주변부를 맴돌고 있다는 이 불편한 진실에 맞닥뜨려야만 합니다. 그래요. 우리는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 학업에 열중하는 학생이잖아요. 학생이 학업에 몰두해야지 십자가만 생각할 수 있습니까?
그래요. 우리는 국가의 부름을 받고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잖아요. 병사가 국방에 열중해야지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습니까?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적군을 바라보고 있어야지. 그래요. 우리는 미래의 대한민국을 위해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이 나라를 지탱하고 있는 사회인이잖아요. 그러니 내 임무에 집중하며 맡은 바 소임을 충실해야지 십자가만 생각할 수 있냐고요. 우리는 모두 십자가만 바라볼 수 없는, 십자가만 생각할 수 없는 다양한 삶의 환경 속에 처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니요. 그렇고 말고요. 다 맞는 말씀이고 그래서 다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죠. 그래도 이것만은 잊지 맙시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위해서, 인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요. 이렇게 말하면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낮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자기 자신을 비우셔야만 했습니다. 낮아지심, 비우심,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은 우리에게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권면하고 있죠. 왕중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종의 형체를 가지실 만큼 낮아지신 그 마음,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 내 던져질 만큼 자기를 비우신 그 마음, 그 마음을 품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또 하나의 문제가 있죠. 우리에게 익숙한 것은 채우는 일이지 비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익숙하지 않다는 것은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에게는 비우는 것이 불편하기만 합니다. 익숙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느끼는 익숙함, 이 자연스러움은 처음부터 익숙하거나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익숙하게 느끼고 자연스럽게 된 것은 어디까지나 사회적인 습득과 노력의 결과란 말입니다. 아주 실감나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 전 세계에 이 코로나19가 덮쳤을 때 우리는 아주 익숙하지 않았던 그 광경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게 뭐죠? 여러분들이 지금 다 쓰고 계시는 마스크. 네? 그런데 코로나 이 3년 차에 접어든 지금은 어떻습니까? 네? 마스크 쓰는 모습은 매우 익숙한 광경이 되었고요. 오히려 마스크 덕분에 이 화장품 값을 절약할 수 있다고 좋아하라 하시는 분들이 생겨났잖아요. 응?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일들 대부분은 처음부터 익숙했던 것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익숙하지 않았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하다 보니 익숙해진 거죠. 자기를 비우는 일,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안 쓰던 마스크를 매일 착용해야 하는 것처럼 불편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회적 합의와 상당 기간 훈련의 결과는 익숙하지 않던 것들을 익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자기를 비우는 일은 사회적 합의가 아니라 종교적 합의 혹은 신앙적 합의라고 해야겠죠. 그러니 해보자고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일이긴 하나 해보자고요. 익숙하지 않았던 이 코로나19도 잘 이겨왔던 것처럼 비우는 일도 한번 해봅시다. 이 신영복 선생의 담론을 보니까 이 선생은 주역의 관계론을 소개하면서 겸손을 이렇게 정의하더군요. 겸손은 자기를 낮추고 뒤에 세우며 자기의 존재를 상대화하여 다른 것과의 관계 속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주역의 그 관계는 네 가지 덕목이 있는데 성찰, 겸손, 절제, 미완성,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네 가지 덕목을 하나로 요약한다면 단연 겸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겸손은 높이 있을 때는 빛나고 낮은 곳에 처할 때도 사람들이 함부로 넘지 못한다. 그러기에 겸손은 군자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일은 케노시스의 마음, 즉 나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는 겸손인의 마음이라 해야겠죠. 그리스도는 자기의 존재를 낮추고 상대화시켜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재배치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는 당신 자신을 인간을 위해 내어 주실 수 있었던 거죠. 결국 구원은 겸손의 열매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구원의 기쁨이 충만하기보다는 괴로움과 번민, 폭력과 전쟁, 고통과 슬픔이 더욱 늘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케노시스의 마음, 즉 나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는 마음, 다시 말해서 자기의 존재를 낮추고 상대화하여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재배치하려는 마음은 없고, 반대로 자기 자신을 우상화하여 다른 사람들을 내 앞에 굴복시키려는 욕망만이 가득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노자는 항아리를 쓸모없게 만드는 것이 도공이 빚은 흙이 아니라 항아리 안에 빈 공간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정 스님은 텅 빈 충만에서 빈 방에 홀로 앉아 있으면 모든 것이 넉넉하고 충만하다. 텅 비어 있기 때문에 가득 찼을 때보다 오히려 더 충만하다 라는 역설적인 가르침을 주시기도 했죠. 동양 철학과 동양 사상 모두 비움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동양과 서양의 현자들 모두가 비움의 겸손을 말하고 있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비움, 그 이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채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인용한 찬양시, 즉 그리스도의 찬가는 비움과 낮아짐으로 끝을 맺고 있지 않습니다. 앞에서 전반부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라고요? 케노시스. 그러면 후반부를 집약하면 플레로스입니다. 플레로스. 채움이라는 말이죠. 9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자기를 비우시고 자기를 낮추신 예수님을 하나님은 다시 높이셨습니다. 그 어떤 이름보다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 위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했다고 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린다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텅 비어있는 공간이 가득 찼을 때보다 더 충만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찬양 아닙니까? 비움과 채움, 비하와 승귀, 낮아짐과 높아짐, 케노시스와 플레로스, 완벽한 조화 아닙니까? 예수님은 완벽하게 비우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시금 완전하게 채우셨고 하나님은 다시 높이셨습니다. 채우고 높아지는 것에 익숙한 우리지만 비우고 낮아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게 합시다. 우리가 케노시스 하면 하나님은 플레로스 하실 겁니다. 그리스도께 그리 하셨듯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